네, 조금 뒤인 오후 3시쯤 이산가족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겠죠. 만남의 장소인 금강산에는 이미 150cm가량의 폭설이 쌓여 있는데 지금도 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이후로는 눈구름이 영동지방을 따라 조금씩 내려오면서 영동지방에도 내일 아침까지 최고 7cm가량 많은 눈이 더 쌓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내일 아침이 되면 경북 동해안 지역에서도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북동풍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금강산 인근에는 약하게 기압골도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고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방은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맑은 하늘, 그리고 기온도 좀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지금 서울 하늘에 먼지 안개가 관측이 되는 등 미세먼지 농도는 평소보다 꽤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금요일인 내일도 아침만 좀 추울 거예요. 서울이 영하 3도, 춘천 영하 6도 예상되고요. 한낮의 기온은 대부분 오늘만큼 올라서 포근한데 대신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이후로 이번 주말에는 아주 맑으면서 낮 기온도 높아서 야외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